여잔 저밖에 없었고.
그 전체 자동차 학과 학생 중에서?
음, 보통 한 기수에 예를 들어서 한 오륙십 명이 입학을 하면은 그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해.
음, 음.
매해마다 들어오는 건 아니고 이 년 단위로 한 명.
어,
이백사십 명 중에 한 명 정도.
그러니까 거의 여자가 없다.
없어, 그냥.
어, <laughs> 없어.
<laughs> 거의가 아니라 없어요, 없어, 그냥.
없어.
아, 또 이 실습 이야기를 안 할 수 없는데, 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실습을 나가기 전에 학교에서 좀 어느 정도 얘를 보낼 만한 준비가 돼 있어야 되잖아, 학교 측에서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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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옐로우 북이라는 게 있었어. 근데 거기에 약간 기본적인 항목을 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있어.
음,
예를 들어서 차를 호이스트에 제대로 올리고 내릴 수 있는지, 아니면은 뭐 기본적인 서비스 점검을 뭐뭐뭐뭐뭐뭐 체크할 수 있는지, 약간 그런 이렇게 단계가 있거든, 체크리스트.
음, 음, 음. 아, 어. 음, 음,
그럼 이제 그걸 통과한 사람은 그 책을 가지고 실습터에 가는 건데, 그 이, <laughs> 말하는 게 너무 창피하다. 내가 삼십 초 만에 탈락했어.
어.
실격.
왜?
본넷을 못 열었어. 본넷을 열어야 서비스를 시작하는데 본넷이, 본넷을 어떻게 여는지를 안 배웠거든.
어, 어. 학교에서 안 알려줘?
안 알려주더라.
아, 근데 모를 수 있어. 한 번도, 한 번도 안 열어봤으면은, 모를 수 있어.
한 번도 안 열어봤거든요. 그래서 본넷이 뭔지는 알았어. 그래도 본넷을 열어야지.
어,
<laughs> 본넷 앞으로 갔어. 내가 눌렀지.
<laughs>
안 열려. 난 누르면 열린 줄 알았어.
어, 어,
그래서 왜, 왜 안 열리지? <laughs> 나도 답답했지만 <laughs> 보는 사람은 제가 왜 저러고 있나.
어. 아, 얘는 왜 여기 왔을까? 어,
나 그래서 학교에 전설이 되었어, 그때부터.
어.
나만, 나만 그때 실격했어. 나만 탈락.
그럼 너만 실수를 못 나갔어?
바로 못 나갔어.
처음부터 약간 조금 뒤처져서 시작하는 느낌이었겠다.
많이 뒤처졌어. 많이.
공부하면서 많이 뒤쳤어?
마이너스 이십에서 시작한 느낌이었어.
어. 그럼 처음에 너가 학교를 일 년만 등록했다고 했잖아. 이 정도 뒤처진 걸 느끼면은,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니구나. 그만해야겠다. 라거나 뭔가 그랬을 것 같은데, 어땠어?
음. 근데 이게 <laughs> 약간 뒤처져 있으면 그런 생각 들거든?
음.
근데 많이 뒤처져 있으면 내가 얼마나 <laughs> 뒤처져 있는지를 몰라.
어, 어, <laughs> 그래.
예를 들어서 뭘 막 똑같이 배워. 타이어를 그 뭐 끼고 가는 걸 배웠다고 쳐.
음, 음,
팔과 다리의 길이가 다르잖아. 키가 다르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음. 어,
그리고 내가 그렇게 큰 체력, 체격이 아니잖아.
어, 어,
내가 팔이 짧은 건가? 아니면 원래 남자애들이 팔이 더 긴 건가? 이거부터 시작해서 아, 내가 헬스를 덜 했나? 약간 이러다가 들 수가 없어.
아,
그래서 나는 이게 다른 여자애들도 못 드는 걸까? 아니면 내가 동양인이라 못 드는 건가?
어,
아니면 아, 내가 운동을 덜 해서 못 드나?
음. 그러면 반대로, 좀 우울한 얘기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좀 좋았던 기억.
그래. 좀 우울해졌어.
<laughs> 좀 좋았던 기억.
내가 반에서 제일 무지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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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레벨이 제일 낮잖아. 거의 마이너스잖아. 내가 하나씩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와서 똑같이 영 단계가 됐을 때 동료들이 되게 좋아해줬어.
음, 어.
내가 뭘 자꾸 배우니까.
아, 그 친구들이?
어.
어,
그 되게 응원도 많이 해줬고
고맙다, 그런 거는.
실습에서 항상 내가 꼴찌였거든?
음.
근데 내가 뭔가를 좀 빨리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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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꼴찌에서 한 단계 덜, 덜해. 내 뒤에 꼴찌가 또 있어. 그럼 애들이 날 축하해줬어. 쟤니 꼴찌 아니라고.
어떤 친구가 정비를 하려고 해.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
어, 너처럼 어떻게 뭐 얘기해주고 싶어? 친구들.
특히 여자인 친구들.
어, 너랑 비슷한 환경에 있는 친구들. 음, 음.
근데 그 질문을 사실 지금까지 좀 많이 받았거든?
어, 어,
근데 늘 좀 말을 아끼는 편이긴 했는데, 왜냐면 할 수 있다 없다의 차원보다는 성향이 맞아야 돼.
어, 어,
나는 원래 어릴 때부터 친구가 이렇게 열 명 있으면 남자친구 다섯, 여자친구 다섯이었어.
음, 어. 원래 남자애들이랑도 잘 놀았구나.
엄청.
아,
그냥, 그냥 친구가 원래 많았어, 어릴 때부터.
음, 음,
남자애들이 많은 환경에 그렇게 어색함을 좀 덜 느껴야 되지 않을까.
음. 어,
근데 그거는 배우는 게 아니잖아.
맞아.
그래서 그 남자밖에 없는 환경에서 좀 잘 어울려야 돼.
음.
뭐 이런 거를 약간 군대가 아니야, 헬스야.
약간 군대네. 어떻게 보면 나, 나,
그냥, 그냥 소위 그거 있잖아. 군대 가면은 뭐 이렇게 이거 해 하면 하는 거잖아. 그냥 뭘 생각을 해.
음, 그치, 그치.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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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줘, 키 줘, 종이 줘, 갖고 와 일단 차 끝. 그 다음에 물어봐. 그럼 다음에 난 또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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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또 해.
쪼르르 가. 물어봐. 했다. 그럼 또 다음 지시를 줘. 가, 해. 되게 사람이 단순해지. <laughs> 근데 난 또 오케이 하고 해.
넌, 너는 거기에 그렇게 예민하지 않았네, 어떻게 보면은.
재밌었어. 난 매우 둔한 사람이고 약간 뭐 예를 들어서 남이 가십을 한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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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럽다. 시끄럽다. 냄새난다. 괜찮아.
누가 예를 들어서 막 거기서 일하는데, 아니, 뭐 여자가, 여자가 내 차를 고쳐?
아, 많지. 많아.
막 그럴 수 있잖아.
많은 정도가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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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기본이야. 한 번은 그런 적도 있었어. 굉장히 터프한데 걔가 약간 좀 그 거기서 계급이 좀 있는 친구였어.
어, 음.
한 십 년차 다 된 애가 너무 센 거야. 뭔가 이렇게 나한테 지시를 하는 그 명령의 정도가.
아,
어, 그리고 어투도 되게 셌어.
음,
근데 내가 생- 내가 그때 받아들이기로는 다른 일반 남자들한테 이렇게 지시를 하는 것보다 나한테 그 공격성이 조금 더 들어간 거야.
아, 음,
그래서 어떻게? 불렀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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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과해라. 근데 <laughs> 쉬는 시간인데 푸드트럭이 오거든? 쉬는 시간에? 푸드트럭에 뭘 사 먹으려고 줄을 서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음. 그거 얘기해야 돼. 어, 어,
야, 누구 불러! 말했어. 다 듣는데.
어,
네가 방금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그 내가 문구를 기억은 정확히 난, 나진 않지만 이렇게 나한테 지시를 했는데 이거 내가 생각했을 때 네가 여자라는 편견을 가지고 더 세게 들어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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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사과해라. 사과하더라고. 미안했다.
어, 어, 잘했다.
아마 좀 놀랬을 거야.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그게 당연한 줄 알아가지고 다른 또 남자애들이 그걸 카피하거든.
어, 맞아, 맞아.
그랬지. 근데 뭐 잘 지내고 어, 다 친해.
야, 씨,
다 친하고 이제 뭐 그냥 격이 없이 지내는 다 친구들이 됐고 좋은 친구들이야.
대단하다. 음, 음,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오히려 더 가까워지기도 했어.
음, 음, 음. 어떻게 구했어, 또 졸업하고, 일을.
졸업하고 일은 그때 내가 좀 굉장히 절박했어.
어, 음, 음,
상황 자체가. 그래서 이제 그걸 다 말하고 다녀. 나 잡 못 가면 가야 된다.
어, 음,
하다가 내가 블로그를 하는데 한 선배야.
어, 어, 어,
학교 선배. 얼굴을 몰라. 얼굴을 모르는 한 선배.
에드가 선배가 네이버 쪽지를 보내.
어,
여기 여기 여기를 가보래. 근데 처음에는 <laughs> 뭐지? 이랬지.
어, 어,
에이 그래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자.
음, 음, 음,
가요 또 그 다음날. 그 세 개를 다 갔어. 뭐 인터뷰는 할 수 있을 거래. 그래가지고 가서 그 중에 하나를 또 들어가.
음, 음. 아, 그럼 결국에 도움을 받은 거네?
음.
와,
그 오빠지, 그 오빠가 거기를 나왔어. 그러니까 거기를 그만두면서 나한테 가보라고 한 거야.
음,
자기 자리가 빌 테니까 사람을 찾을 텐데 누가 소개를 시켜줬다고 하고 가봐라.
아, 아,
그거 아니었으면 못 왔어. 솔직히 여기까지. 근데 이제 도와주고 도와주시고 수호천사처럼 사라지셨어.
와, 멋있다.
대박이지.
어, 음, 음,
그때부터는 이제 차가 좀 더 익숙해지긴 했지. 그리고 딱 보면 어, 얘 소리가 이상하다.
어, 어, 음,
약간 이런 느낌. 시운전을 갔는데 차가 좀 덜덜거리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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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러면 이제 말을 해. 다른 더 동료한테. 야, 너가 가봐. 가. 이상하다. 약간 이런 정도가 됐지.
많이 발전했다. 그 본닛 열 줄 모르는 그때에서 많이 발전했네.
<laughs> 네, 많이 발전했어요.
도요타에서, 음,
그렇게 하다가 이제 영주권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졸업생 비자가 끝나가니까 스폰을 받던지 독립기술 이민을 하던지 신청을 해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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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근데 그때 당시에 모든 조건은 다 갖춘 상태긴 했어.
어, 어, 음.
영어 점수 포함.
영어도 그때 몇 점이었지?
그땐 만점이었지. 주정부 후원은 당시에 빅토리아가 삼 년인가 경력을 요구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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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몇 개 길었어. 삼 년 못한다. 주를 차라리 옮기자 해가지고 처음에 내가 시드니를 가. 왜냐면 시드니에 그 도요타 트랜스퍼를 해줘가지고 이미 또 직장이 구해진 상태로 시드니를 가.
음, 음. 어, 시드니래.
그게 이천이십일 년 말이더라. 시드니 가서 이제 오티하고 뭐 유니폼 받고 인덕션을 끝냈는데 법이 바뀌어. 원래는 시드니에서 살고 있으면서 일하면은 바로 신청을 할 수 있었어.
어,
그러니까 가자마자 난 신청을 할 수 있는 단계였는데 갔는데 똑같이 바뀌어.
아, 아, 아.
멜번이랑 동일하게.
가니까 바뀌어, 갑자기?
갑자기 한 삼 년 또 생겨.
야, 낭패네.
시드니에는 <laughs> 살 그게 아닌가 보다.
얼마나 있었어, 그러면, 시드니에?
그래도 한 삼 주 있었을걸? 이, 삼 주?
이, 그 이, 삼 주 안에 법이 바뀌었어?
음.
와, 씨.
그럼 어떡해. 멜번에서는 이미 떠나왔지. 다 정리했지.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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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왕 나온 거 하나 더 올라갈게. 해가지고 퀸즐랜드가 갑자기 생겨.
퀸즐랜드? 거기도 경력 조건이 없었어?
<laughs> 거긴 육 개월이 있었어.
아,
그래서 뭐 어떡해. 그래 가서 그럼 육 개월 동안 일을 더 하고 살고 지원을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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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잡이 구해질지 모르겠지만 간다 일단. 퀸즐랜드 전역에 있는 워크샵에 다 넣어. 뭐 어디 어딘지도 몰라.
음.
케언즈인지 저기 뭐 무슨 아일랜드인지 브리즈번인지 뭔지 저 그냥 검색을 퀸즐랜드로 했어.
퀸즐랜드는, 어, 어, 어. 일단 퀸즐랜드 안에 있는데 메카닉 다 썼구나. 어, <laughs> 야, 퀸즐랜드로 하고 그냥 다 지원.
그랬는데 제일 많이 인터뷰가 잡힌 도시가 선샤인 코스트였고 그래서 <laughs> 시드니에서 선샤인 코스트 비행기를 사.
음, 아, 음, 어.
가 일단.
아, 면접이 돼서?
면접이 잡혀서 된 것도 아니야.
아, 아, 면접, <laughs> 면접이 잡혀서 면접을 보러 시드니에서 이제 선샤인 코스트로, 선샤인 코스트로, 어,
잡혀서. 그렇죠. 그래서 가 선샤인 코스트. 그래서 차를 이틀인가 빌려가지고 다 돌아.
어, 음,
그 면접을 보러 갔을 때 갔던 옆집, 옆집, 앞집 뭐 다 넣었어.
음, 어,
그 옆집 중에 하나가 연락이 와.
어,
근데 그게 되게 웃긴 게 정비소에 서비스 매니저가 있거든?
음, 음, 음,
대빵이지. 대빵인데 그 사람이 내 이력서를 보고 글렌 웨이블리 도요타에서 일을 했네? 어땠어?
음, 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뭐 어떻게 신나게 얘기했지. 나 이거 이거 배웠고 뭐 그래도 열심히 했고. 그랬더니 그 서비스 매니저 이름이 도요타의 이름이 토니였다 그랬잖아.
어, 어, 어,
토니랑 일한 건 어땠어? 물어보는 거야.
어, 어, 음,
그래서 뭐 물어볼 수 있지. 그 토니에 대한 얘기를 또 신나게 했어.
어, 어,
왜냐면 난 토니랑 친하니까. 어, 사실 나 너 오기 전에 토니한테 들었어. 이러는 거야.
어떻게?
그래서 아, 레퍼런스 체크를 했나 보다.
어, 어.
전화를 해서 물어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아, 이력서 뿌렸으니까?
어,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둘이 아는 사이였어.
어, 어. 그럼 너 오는지 몰랐을 거 아니야, 그 사람, 당연히.
당연히 몰랐지. 그 선샤인 코스트에 있는 정비소 사장님도 몰랐고 토니도 몰랐고 <laughs> 나도 몰랐는데
아, 어. 아, 와, 신기하다.
그래서 내가 월요일부터 출근을 하게 돼.
바로, 야.
바로. 그때 그 워크샵 아니었으면 나 비자 잘려서 없었을 거야.
음. 어. 그러면은 독립기술이면 신청 못했네. 거기, 거기서 그럼 일하는 건 어땠어?
못했지.
선샤인 코스트에서.
너무 더웠고 멜번에서 살다가 선샤인 코스트 가니까 친구도 없어, 더워, 먹을 것도 없어, 놀 것도 없어.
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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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유튜브 시작한 거야.
아, 아, 그때 참기름장.
너무 심심해서. 어.
거기서 영주권을 받았잖아.
그래서 내가 그 우는 <laughs> 그 대성통곡하는 영상.
어, <laughs> 그 차에서 그 울고불고.
아, 그 울고불고 평화로운 하루였어. 집에 가려고 차를 탔지.
음, 음, 어,
습관적으로 이메일을 확인했어. 뭐가 왔어. 영주권이 된- 진짜 승인 레터가 온 거야.
어, 영주권 레터가
어, 음, 갑자기 눈물이.
눈물이 나?
음.
어,
근데 그 눈물이 기쁨의 눈물이 아니야. 다들 사람들이 약간 너무 막 감격해가지고 그 꿈에 그리던 영주권을 받아서 대성통곡을 했나 봐 이렇게 생각하거든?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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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아니야. 후련해. 아, 그리고 약간 안도감? 그래서 아, 끝났다.
군대 전역할 때 느끼는 그런 기분일 것 같아.
<laughs>
대충.
아, 그런 기분인가?
어, 내, 세- 내가 이제
그럴 때 기뻐서 눈물 나는 거 아니잖아. 전역하는 날.
기뻐서 우는 거 아니지.
아니지.
뭔가 너가 지금 말한 것처럼 후련해.
<laughs>
해방감, 자유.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겠다는 약간 스스로의 보이지 않는 자신감?
음, 음,
왜냐면 단 한 번도 된다고 한 사람 없었고 나도 될지 몰랐고.
음,
근데 부끄럽지만 사실 영주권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동차 정비는 내 수단이었고 그래서 처음엔 되게 좀 힘들었지.
음,
그래서 왜냐면 끝이 안 보이니까.
음, 음,
그리고 아, 내가 이거를 해야 되나?
음, 음, 음.
언제까지? 얼마나? 이 힘든 걸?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었고.
어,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었고 어차피 이걸로 먹고 살 거 아니고.
음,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했어서 처음에는 동료들이랑 친해지고 싶지도 않았어.
음, 음, 음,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어차피 나는 이 환경을 나갈 거라고 생각했거든, 언젠간.
음, 아,
아, 밥도 혼자 따로 먹었어. 근데 그러다가 그 경계를 허물어야겠다라고 생각한 순간부터는 이제 완전히 조금 자세를 많이 낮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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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료들 개개인이 보이기 시작했어, 그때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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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솔직히 말하면 왜 도대체 그 많고 많은 직업 중에 이 힘든 걸 하고 왜 이걸 할까? 그 많고 많은 직업이 세상에 있는데 왜 메카닉을 이 사람들은 업으로 선택할까를 몰랐어.
음,
근데 특히 호주 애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지. 비자에 그게 없는 사람들.
그치. 걔네는 다른 거 할 수 있잖아. 어, 어,
어, 다른 걸 할 수 있잖아. 근데 왜 굳이 이 힘든 걸 선택을 해서 그렇다고 막 페이가 엄청 높은 것도 아닌데 이 힘듦을 자처할까?
음, 그니까, 어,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 그래서 뭐 그냥 아, 뭐 저 사람은 저대로 사나 보다 하고 약간 좀 멸시를 한 적도 많았지. 근데 그게 되게 안 좋은 생각이었고 결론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 그거는.
왜냐면 이게 똑같아.
음, 음, 어, 아니야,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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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네가 군대를 갔는데 이게 자꾸 군대 얘기가 나오는데 군대는 막 섞이잖아. 배경을 모르는 나이 뭐 이런 거 다 섞이잖아.
<laughs> 나 군대 갔다 온 것 같다.
누가 누군지 모르잖아. <laughs> 모르잖아.
어, 막 섞이지.
섞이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냥 거기서는 계급만 있어. 어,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네가 네 스스로 나는 배울 만큼 배웠고 가진 만큼 가졌고 얘네보다 영어도 잘하고 막 이러면서 괜히 우월의식에 빠지는 거야.
음, 음, 음.
혼자서.
그러면 군생활 힘들어져.
네. <laughs> 내가 한 일 년 동안 그 상태로 살았어. 그러니까 혼자 막 고립시키고.
어,
그 실습을 하는 날, 첫날 다 검은색을 입거든?
음, 음, 음,
안전허까지 검은색이야.
음,
검은 티, 안전복 다.
음,
그래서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한 이십 분간 가만히 들여다본 적이 있었어.
음, 음.
이 색깔 없는 인간은 누구인가?
와, 야, 그게 너무 슬픈데?
어.
어,
근데 그 모습이 왜냐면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그 정비 일이 힘든 것도 물론 있었지만 내 성향이 안 맞았어, 정비소랑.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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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좀 많이 안 맞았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왜냐면 정비소는 창의적인 일을 하는 공간이 아니야.
어,
그래서 내가 그때도 한번 일기에 매번 썼던 표현이 마케터는 튀어야 돼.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어,
왜냐면 안 튀는 순간 마케터로서 못 살아남아.
어,
뭔가 차별화를 해야 되는데 정비소에서 튀잖아?
어, 어, 어.
사고나. <laughs> 진짜 관심병사보다 더한 레벨이야.
그 호주에서 마케터로 일했을 때랑 그 정비사로 일했을 때랑 너의 어떤 주관적인 그런 행복도를 좀 비교해 보면 어떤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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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한쪽에 쏠려 있지 않은 것 같아. 어디가 더 행복했다라고 말하긴 힘든 것 같고 둘 다 행복했어.
음, 음. 어, 그래? 어,
근데 약간 행복함의 결이 달라.
음,
그 마케터로서의 삶은
어,
내가 남들한테 인정받고 돋보이는 데서 오는 행복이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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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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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내가 열심히 하면은 그만큼 실적이 나오고 성과를 인정해주고 뭔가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 베네핏이 따르는 그런 약간 사회적 지위에 대한 행복감.
어,
워크숍에서 내가 배운 행복감은 아주 힘든 순간에 동료들과 나눴던 뭔가 그 전우애 같은 끈끈한 하루 종일 땀 흘리고 퇴근하고 약간 맥주 한 잔 같이 마시는 그런 행복감?
음, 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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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뭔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행복감.
음,
근데 뭔가 이게 딱히 성과물은 솔직히 없어.
음,
뭐 누가 뭐 상 주는 것도 아니야, 뭐 돈 더 주는 것도 아니고 이런데 그 뭔가 마음 깊은 <laughs> 데서 우러나오는 전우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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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후에,
아니면 내가 몰랐던 현장직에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노고를 알게 된 그런 느낌?
음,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좀 마케터로 일할 때는 내 세상이 좀 화려하고 빛이 났으면 워크숍에서는 그렇게 조금 조그맣게 빛을 내고 있는 사람들이 사회에 많다는 거를 발견한 기분?
어, 어, 음, 어, 어. 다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세상이 돌아가는 거거든.
아, 당연하지.
음,
정비소에서 배운 행복은 약간 사골국물 같은 행복.
음, 어, 어, 어,
뭔가 계속 우러나오면서 약간 그게 생각나는 행복? 약간 마케터로서의 행복은 맛있는 디저트의 행복.
어, 어,
근데 되게 막 예쁘고 막 달고, 근데 그건 도파민이 확 오르잖아.
어,
단 걸 먹으면.
음, 음, 어.
그 딱 그런 비유가 맞는 것 같아.
너가 생각하는 행복이 뭐야? 음, 음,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어. 일단 첫 번째 조건은 새로운 거야.
새로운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새로운 사람 만날 때 행복하고, 새로운 장소에 갈 때 행복하고, 새로운 음식 먹을 때, 뭔가 누군가 새로운 관계를 맺었을 때, 이럴 때 매우 행복함을 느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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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어, 음,
새로운 물건 샀을 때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뭔가 다 새로우면 돼. 새로운 노래 들었을 때, 새로운 영화 발견했을 때 다. 두 번째는 거기에 약간 사람이 포함되면 좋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새로운 공부를 할 때 행복감을 느낄 수 있잖아.
음, 음, 어, 맞아, 맞아.
근데 그 새로운 공부를 할 때 새로운 선생님과 뭔가 새로운 관계를 맺는다?
어, 음,
이러면 그게 행복이 배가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난 무조건 사람.
어떤 인간관계에서 행복을 많이 느끼네.
음.
음,
그래서 마케터로서의 삶도 행복했고 메카닉으로서의 삶도 그에 못지않게 행복했다.
음, 음, 행복했다. 영주권 이제 딴 이후에 어떻게 지냈는지도 좀 얘기해줘.
보자, 얼마나 흘렀냐. 일 년 반 정도 흘렀네.
일 년 반.
내가 십육 년 이월에 왔거든?
음,
십육 년 이월에 와서 이십삼 년 사월에 받은 거니까 칠 년 걸린 건가?
음. 삼월에, 어, 칠 년 걸렸네. 어, 자동차 학교 다부터 하면 오 년.
그렇네. 시작부터는 오 년.
그러니까 이것도 제일 짧은 거야. 오 년 만에 받은 것도, 그치?
그래, 그거 엄청 짧은 거지. 엄청 짧은 거야.
십 년 넘어도 못 받은 분도 많더라고.
엄청 짧은 거야, 나는. 근데. 알고는 하지. 근데 모르면 좀 힘들고.
알고는 한다는 게 무슨 의미야?
만약에 오 년, 오 년 네가 이거 하면 영주권 줄게 라고 했으면은 오히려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아, 아, 끝이 보이니까.
어.
어, 음,
근데 만약에 최소 오 년이 걸려. 이건 좀 다른 얘기잖아.
그치. 그리고 십 년도 걸릴 수도 있어.
십 년이 넘었는데 안 될 수도 있어.
어,
이래버리면은
도전하기가.
그때는, 그때는 이제 잘 생각을 해봐야겠지.
어,
영주권 따고 나서 번아웃이 심하게 와서, 왜냐면 코로나 때 이제 계속 갇혀 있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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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달렸잖아. 번아웃이 심하게 왔어. 그래서 영주권이 만약에 삼월 말일에 내가 받았다고 치면은 한 두 달 동안 모든 걸 정리해.
어,
그만두고 집 나와서 차를 팔고 모든 호주 생활을 정리해.
어,
왜냐면 집을 오 년 동안 못 갔어, 심지어. 엄마 아빠 얼굴을 오 년 동안 못 본 거야. 그래서 뭐 몰라. 한국 가서 뭘 할지 뭘 할지 몰라.
어, 어.
아무것도 몰라. 그리고 오월 달에 들어가, 한국을.
한국에 드디어.
내가 이제 어쨌든 영주권을 받았기 때문에 비자에 대한 고민이 없잖아.
음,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그때 막 친구들을 부르고 싶었어.
어,
이렇게 했는데 아무도 안 와. 근데 나는 가능한 이제 워홀 올 수 있는 나이대에 있는 애들은 워홀을 와라. 아무도 안 온대.
어, 음.
안 오면 내가 가야겠다. 그래서 갑자기 내가 워홀을 가기로 마음을 먹어.
<laughs> 아니, 이게 조금 흐름이 약간 뜬금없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중에 어, 비자를 좀 빨리 받는 나라.
음, 음.
왜냐면 내가 당시에 생일이 두 달밖에 안 남았었어.
어, 빨리 신청했어야 했네.
두 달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돼.
어,
그렇게 해서 독일이 당첨돼.
아,
그래서 내가 그때 아직도 기억나. 내가 엄마한테 들어가면서 엄마 미안한데 나 이번에 한국 들어가는 거 편도로 끊었다.
어, 어,
그랬더니 엄마가 얼마나 있으려고 한국에 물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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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글쎄 한 한두 달? 그럼 왜 돌아가는 편 안 샀어?
어, 어.
물어봐. 내가 왠지 다른 데를 갈 것 같아. <laughs>
근데 워홀을 한번 했잖아, 어떻게 보면.
응.
한 번 더 하고 싶었던 이유는 뭐야?
<laughs> 거기까지 깊게 생각을 안 했네. 아니 근데 그때 당시에 내가 워낙 좀 단순한 사람이긴 한데 그냥 만 삼십이 되기 전에 워홀 비자를 받을 수 있으면 받고 싶다.
어,
어느 나라든.
아, 너 되게 그 행동 중심으로 산다.
매우. 내가 정비소에서 그렇게 배웠잖아.
어, 아, 그냥 해.
무슨 토를 달아.
어, 그냥 해.
그냥 해.
아, 일단 가.
일단 가.
독일에서 가서 뭐 했어?
독일에서 그렇게 결론적으로 오래 있진 않았어.
어, 어,
총 워홀 비자 일 년을 받았지만 그중에 쓴 거는 한 육, 칠 개월 정도 썼고 내가 거기 이제 단기로 묵고 있던 게스트하우스가 있었는데
어, 음, 음, 음. 너 어디에 살았지?
프랑크푸르트.
왜 프랑크푸르트로 왔어?
거기에 직항이 있었어. <laughs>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묵고 있던 그 임시 숙소가 있을 거 아니야.
어,
놀러 앉아. 게스트하우스가 되게 바빠 보이기도 했고 약간 일손이 필요해 보여.
음,
뭐, 뭐, 저 도와드려, 도와줘.
어, <laughs>
조금씩 돕기 시작해. <laughs> 막 체크인 손님 많으면 알아서 안내도 하고 <laughs> 뭐 누가 walk-in 와 응대해 하다 보니까 내가 거기 이제 주인이 돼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스텝으로 일을 하게 돼. 그래가지고 그 게하에 한 네 달? 응.
거기서 일하면서 쭉 산 거야?
응.
어, 프랑크푸르트에서?
응. 그 다음에 호주를 바로 또 와. 또 안 쉬어. 한국에서 좀 쉬었어야 되는데 왜 안 쉬었는지 또 몰라.
아, 그니까. 너도 몰라.
<laughs> 그리고
<laughs> 그리고 삼월에 와서 우리가 만났잖아, 삼월에 처음으로.
그렇지.
어.
그때 왜 또 우린 멜번에서 만났죠?
너가 멜번으로 왔어.
왜 갔지?
모르지, 나는.
몰라. <laughs> 브리즈번으로 그때는 이제 와.
왜 나한테 물어봐. 그때 왜 브리즈번으로 왔어, 그러면?
그때도 똑같아. 잡을 <laughs> 잡을 다 지원했는데 브리즈번 인터뷰가 제일 많이 잡혔어.
어, 어.
<laughs> 야, 뭐가 이래 엉망진창이야.
그래서 브리즈번에 지금 온 거야, 그치?
그렇지.
아, 인생 낭만, 낭만 있게 산다.
인터뷰 잡힌 데에서 또 바로 또 취직을 돼. 그래서 서비스 어드바이저를 했지, 마츠다에서.
그래서 서비스 어드바이저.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서비스 테크니션이 내가 원래 하던 거고, 서비스 어드바이저는 말 그대로 advising을 해주는 건데 고객과 차를 이어주는 단계에 있는 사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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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객이 차를 맡기잖아. 그러면 나는 이 고객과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
차에 문제가 있대. 언제부터 문제가 있었나요? 어떤 소음이 있나요?
음,
어떤 진동이 느껴지나요?
음,
그러니까 차와 사람을 연결해주는 매개체. 어드바이저가 메카닉보다 앞뒤로 한 시간씩 더 일해.
음,
예를 들면 메카닉이 eight to four면은 그건 seven to five야.
어,
왜냐면 차를 맡겨야 되잖아.
음, 음, 음,
고객이. 드랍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일찍 출근해야 되고 차를 닫으면 픽업을 해야 되니까 한 시간 더 있어야 돼.
음. 아, 근무 시간이 기네.
너무 길었어.
호주치고 워라밸이 안 좋은데?
그리고 난 그거 말고도 하는 게 너무 많았어. 과외도 계속 하는 상태였고, 모임도 계속 하는 상태였고, 유튜브도 계속 하는 상태였고, 아, 시간이 없어.
아, 맞아, 맞아. 어, 아, 맞아, 맞아. 인플루언서. 어, 어, 어.
<laughs>
<laughs> 근무는 몇 시간 한 거야? 거기 회사에서.
오십 시간 일주일에.
오십 시간. 많이 했네.
엄청 많이 했어.
원래 삼십팔 시간 일하잖아, 호주에서는.
가끔 토요일도 나갔어.
그리고 또 너가 이제 참기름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게 있잖아.
아, 나 이걸 얘기했어야 되는데 지금 쓸데없는 얘기, 과거 얘기 많이 하느라고 힘들다.
어. <laughs>
아. 일단은 참기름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유튜브와 블로그와 인스타와 할 수 있는 모든 에스엔에스는 다 알고 있고요.
음, 음, 어, 어, 음,
그러다가 댓글이 이제 막 달리잖아. 질문과 디엠이 와. 답을 해주고 싶어.
어, 어, 어.
쌓여 계속. 그 생각해봐. 일곱 시부터 <laughs> 다섯 시까지 일을 하는데 <laughs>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laughs> 시간이 없어.
디엠을 답장할 시간이 없어. 근데 답장을 꼭 해주고 싶은 거야.
어,
한 곳에 모아야겠다. 그래서 오픈 채팅방을 파.
음,
<laughs> 그냥 일단 들어와.
아, 어, <laughs> 그냥 들어와. <laughs> 어, 어, 음,
그래서 처음에는 뭐 한 백 명, 이백 명? 처음에는 막 이렇게 말도 많이 없어.
음, 음,
막 뭐 질문을 해. 내가 이제 그걸 시간이 될 때 막, 어, 나 시간 그때 되게 없었기도 했어.
어, 어, 어,
하여튼 시간을 될 때마다 이제 봐. 그 마츠다에서 일할 때.
음,
그래서 막 대답을 내가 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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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까진 쳐낼 수 있는 속도였어. 오백 명쯤 이게 차니까 이제 검색을 해서 들어오는 거야.
어, 어.
호주 워홀을 검색했는데 그냥 오픈 참깨톡이 떠 있는 거야.
아, 인원이 많으니까. 어, 어,
어, 인원이 많으니까. 그래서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 유튜브에서 들어온 사람, 릴스 보고 들어온 사람, 뭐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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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어,
그러다 갑자기 또 천 명이 되대? 그래서 현재는 지금 천이백 명 넘게 있고요.
어, 처리는, 음,
어, 그래서 어쨌든 하나의 커뮤니티가 형성이 됐고, 저는 거기서 장을 여는 참기름 장을 맡고 있고요.
음, 음,
아이들의 이름은 참깨로 정했고,
음, 참깨. 어, 이름 되게 잘 지은 것 같아. 컨셉, 컨셉 좋아.
그래서 오픈 참깨톡.
어, 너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일? 어, 어.
만 서른다섯이 되기 전에 다른 나라를 한 번 더 가고 싶어.
와. <laughs>
<laughs> 지금 이제 호주에서 뭔가 일을 또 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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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일을 하면서 그거에 약간 연장선상에 있었으면 좋겠어. 그 다른 나라가.
음, 음.
근데 영국을 가고 싶긴 해.
사실 몇 개 없어. 삼십오 세까지 갈 수 있는 거는 영국, 아일랜드, 캐나, 어, 영국, 캐나다, 아일랜드.
영국, 캐나다, 아일랜드. 호주 생활 팔 년 차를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은 다채로운 삶을 살았다는 거를 말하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고, 약간 항상 삶이 좀 그랬던 것 같아. 약간 의도하고 앞을 나갔다기보다는 그냥 걸으면서 개척했어, 계속. 근데 그럴 때마다 계속 약간 레벨업이 되면서 경험치가 쌓여서 새로운 장이 열리는 느낌? 근데 나는 이런 삶이 너무 스스로 만족스럽고 재밌고 그런 게 사실 있어. 처음에는 되게 막 막막하고 걱정되고 두렵잖아. 이 길을 이미 간 사람도 없고. 근데 가다 보면 어떤 느낌 드는지 알아? 약간 연극이나 드라마에 내가 주인공인 거야. 근데 그 다음 화가 이제 궁금해. 근데 요즘은 아침에 일어날 때 좀 궁금해서 일어나.
어,
오늘은 내 이 <laughs> 내가 주인공인 드라마에 어떤 주연이 나타나서 어떤 시련과 행복과 이런 스토리가 전개가 될까. 근데 그게 약간 좀 기대가 되는 삶을 사는 건 사실 되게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행복을 느껴보고 싶다면 다른 나라에 과감히 도전해보는 것도 난 좋다. 호주 워홀이 그거에 대해서 좀 막을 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삶이 좀 지루하고 그렇다 그러면 용기를 내서 나와봐라. 그래서 앞으로의 참기름장도 좀 기대가 된다, 스스로.
음.
바이, 참깨들 안녕.